네, 시니어 산재가이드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처음 시작한 사업으로 어, 근로복지공단 지사 내에 오시는 방문객들 민원 응대하시고 행정 업무 서비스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어, 지금은 총 열아홉 분이 세 개 지사인 대구 지역본부, 그다음에 대구 북부지사, 대구 서부지사에 파견 나가서 일하고 계십니다.
아, 제가 그 전에 그 사무직으로 일을 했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컴퓨터를 좀 잘 다룰 수 있으니까 이 일을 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처음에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몰라서 답답했는데 가이드분이 먼저 안내를 잘해 주셔서 수월하게 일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
어, 이 나이에 이런 공공기관에서 어, 서비스 업무에 종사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상당히 그 보람되고 어, 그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예.
네, 참여자분들 대부분이 직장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본인이 맡은 업무에 자부심을 느끼고 어, 책임감 있게 업무에 임해 주십니다. 그리고 또 각 부서 사람들과도 원만하게 지내주셔서 수요처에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